일단 파워볼 오늘은 파짝으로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파짝에서 어, 바로 오십오만 해갖고 응. 파워볼 짝 상콤하게 let's go go! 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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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.. 음, 이 바짝 적중 예림이 나이스 샤샤샤. 새로 고침 한번 해놓고 어, 이제 구간을 만들러 가야겠죠. 홀홀에 방금 짝이 나왔으니까 홀로 패턴을 만들 거라 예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그럼 파홀로 해서 엎치 갈게요. 파울 엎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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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 예림이 한 번 더 가자. 뜬다. 파울했죠. 홀! 음, 숫자 일, 홀! 아, 역시 오늘은 구간이 되게 뚜렷해요. 좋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아, 음, 적중 좋고. 이번 회차는 파워볼 언오버에서 오버를 꺾어서 어, 박스 구간을 만들어줄게요. 박스 만들고, 오늘은 전체적으로 구간이 다 아주 정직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파워볼 오버 정직하게 go go go! 음, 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. 음, 그렇지. 오버! 음. 자, 현 사백칠 되었고, 어머, 또 파울이 모양이 만들어졌네. 홀홀 들어왔죠. 그러면 어, 바로 파짝으로 패턴을 만들러 들어갈게요. 아, 패턴 패턴 만들고 백만만 기본으로 했어요. 음, 파워볼 짝 패턴 만들러 가자. 음, 백칠십오 회차 바짝 바짝. 으, 숫자 이 짝. 아, 오늘 구간 진짜 정직하다. 장난 아니네. 음, 좋아 좋아. 어, 안 떴네. 잠깐만. 난 내려서 한번 볼까? 음, 사연승. <laughs> 아, 현 오백이 되었는데 오늘 파워볼, 아, 왜 이렇게 착한 거야. 정직하게 어, 파홀로 다시 구간 패턴 한번 잡아볼게요. 뒤에만 좀 넣을까? 음. 됐어.
자, 파워볼 홀 넣었고, 어, 홀홀짝, 홀홀짝 이렇게 지금 패턴 만들고 있어요. 자, 오늘 정직한 날이니까 한번 보러 가볼까? 음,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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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음, 자, 내려서 볼까? 우, 아름다운 적중이구만. 현 오백구십삼만 원 되었고, 아, 언오버를 퐁당을 가야겠다. 퐁당으로 진행을 할게요. 해갖고 옵치를 했어요. 어, 파워볼 언오버에서 퐁당 퐁당 진행 진행. 옵치 한 번 더 가자. 음, 뜨고 있죠. 파원, 음, 파원 숫자 이 복사했네요. 자, 아, 좋아, 육 연승. 아, 다행히 파울을 안 타서 미적이 안 났고 홀홀자 구간이 지금 끊겨서 당장은 퐁당으로 보이기는 하거든요. 파울 퐁당으로 해서 어, 음, 파울을 퐁당으로 진행하고, 어, 좀 뒷자리 부분만 넣어봤어요. 어, 퐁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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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 go! 음, 칠, 칠, 홀, 예림이 나이스 적중! 음. 어, 뭐야. 아씨, 안 됐네. 아씨. 아, 스트레스. 으, 힘들다. 현 구백이십이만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구간을 좀 천천히 볼까? 너무 숨가쁘게 달려왔으니까, 아, 한 번만 전체를 좀 훑어볼게요. 음, 어, 구간을 올려놓고, 어, 다 별로긴 한데 그냥 파워볼 팟짝으로 퐁당을 탈게요. 어, 다 별로라 그냥 퐁당을 아까 탔던 걸 그냥 계속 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금액은 크게 안 가고 조금 줄였어.
바짝바짝 이 뜨면 좋겠는데. 아씨, 칠이 또 떴네. 아, 칠이 또 떴어. 아씨, 새로 고침도 잘 안 돼. 짜증나, 짜증나. 음, 어, 현 팔백 정도니까 파워볼 원오버도 그렇고 홀짝도 그렇고 둘 다 지금 퐁당이었다가 통수로 복사가 끊겨서 복수가 떠서 또 끊긴 거거든요. 더 붙을 것 같지는 않아요. 어, 파원으로 꺾어서 마틴을 칠게요. 파원으로 꺾어서 마틴. 음, 음. 파워볼 언더 마틴 마틴 살아남아야지 예림이. 파원, 아, 파워, 으, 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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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쫄았네. 어우, 쫄았어, 쫄았어. 어. 음, 좋아, 마틴 성공. 얼마니? 아우, 천 넘었네. 현 천이십육 되었습니다. 우와. 음, 이번 회차는 일반볼, 어, 하복을 한 번 더 붙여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어, 세게 안 가고 기본 정도로 마음 편하게. 음, 기본이니까 마음 편하게 진행하는 거예요. 보자. 으, 팔십삼 하복 적중! 잘하네, 잘하네. 으, 내려서 볼까? 짜라란. 오, 너무 마음에 들어. 현 천백육십칠. 아, 이제 할 만큼 했으니까 마무리를 딱 하나만 하고 끝내자. 어, 파울 박스 구간을 강승으로 갈게요. 강승, 강승. 그러면은, 어, 강승으로 업취 갔어요. 라스트니까 세게, 세게 이예림이 갈 수 있어! 백팔십이 회차 라스트 파홀 강승 강승 박스 강승 파울. 오, yes yes nice. 예림이 나이스 적중. 아, 끝내자 끝내자. 아, 아, 목소리 나갈 뻔했네. 아, 좋아. 파워볼 일 등 왕땅 예림이. 어, 오늘은 구간들이 아주 쉽게 전개되는 그런 날이었어요. 통수 없이 편하게 온 그런 날? 음, 오십오 출 천사백사십 마감합니다.